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집으로 색종이로 작은 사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가위와 색종이 한 장. 자, 첫 번째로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로 원하는 색깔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이 색깔 나오게 하려고 이렇게 접겠습니다. 근데 지금 먼저 사각형을 먼저 접는 거가 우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걸로 일단 사분의 일을 만들어 봅시다. 일단 이건 자르려고 일단 한 거고요. 가위는 딱 얼마, 얼마 안 필요해요. 어쨌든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위는 이 선에 따라서 잘라주면 되고요. 자, 여기서 군단 만드실 거라면 여기 있는 거를 좀 더 잘라서 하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오늘 시범으로 딱 하나만 보여드릴 테니까 자, 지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원하는 색깔이 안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음에 완전 대문 접기를 해야 돼요. 대문 접기. 자, 대문 접기인 이유가 그냥 대문, 대문 닮았죠? <laughs> 그래서 대문 접기예요. 대문을 모르시는 사람들은 그냥 대문이 그냥 남대문 아, 아시면 남대문 할 때 그 대문이, 남대문이 엄청나게 커가지고 어쨌든 문, 문은 문이긴 한데 엄청나게 커요. 자, 계속 병풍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되거든요. 자, 방금 못 보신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접었죠? 여기 접고, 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뒤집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이걸 또 뒤집어서 이렇게 해줍니다. 자, 또 다, 다음에 다, 다 펼쳐요. 자, 다음에 다시 똑같이 해줍니다.
자, 네모, 자, 이제, 예, 어쨌든 엄청나게 쉬운 방법이 있거든요. 세모를 안 접고 하는 거랑 세모를 안 접고 한, 세모를 접고 하는 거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세모를 안 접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예, 그냥 세모를 접는 걸로 하겠, 하겠습니다. 그냥 세모를 접고 싶은 사람들은 한번 그냥 제가 오늘은 세모를 안 접는 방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그 방식이 더 빠른 이유니까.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요. 보이시죠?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오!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다음에 이건 나중에 해도 되는데 제 방식은 빨리 하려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다음에 이렇게 하고요. 이 뒤를 눌러줘야 돼요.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거 원래부터 힘든 거예요. 자, 다음에 여기 펼쳐야 되는데 펼치는 부분이 좀 어려워요. 그런데 여기 아래를 보면 좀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체크해봐야 돼요. 일단 여기가 이 부분이 삼 층까지인지 체크해야 되거든요. 이 층이면 다시 접어야 돼요. 네, 삼 층 나오면 된 거예요. 이렇게 됐죠? 이걸로 끝이 아니라 눌러, 눌러, 눌러 이러고 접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팔을 접어주고요. 이러면 사람 완성 끝! 자, 비교해보자 하면 좀 이 사람이 좀 더 작아요. 그리고 레고, 레고 있으시죠? 레고 있으면 그냥 비교해보면 살짝 좀 비슷할 거예요. 자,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